예, 성신여중 학생 여러분, 두 번째 클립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미리 맛보는 고등학교 생활입니다. 고등학교 생활이라 이런 동아리 활동하고 축제하고 그런 건 아니고요. 자, 볼게요. 이게 1년 스케줄이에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1월, 2월. 1년 계획이죠. 1년 표고요. 1년 사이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요, 모의고사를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모의고사는 1년에 3번을 볼 거예요. 1학년 3월에, 6월에, 11월에 모의고사는 3번을 보게 됩니다. 모의고사 공부는 언제 해요? 내신 공부는 언제 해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자, 보세요. 지금 보는 요 화면은 뭐냐면 학교 시험이에요. 내신. 파란색인 내신 시험이거든요. 그러면 내신 시험 보는 일주일 앞에 3주간 내신을 공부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글쎄요, 중학교 같은 경우는 일주일 혹은 2주, 당일치기 이렇게들 하겠죠. 근데 고등학교 와가지고 일주일 전부터 공부한다? 2주일 전부터 공부한다? 중학교 때 2주 전부터 확 몰아서 해가지고 내가 몇 퍼센트가 나왔는데, 그랬다가는 큰일 나죠. 아주 큰일 납니다. 일단 내신 학교 시험 같은 경우는 적어도 3주 정도를 잡아놓고 준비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모의고사 공부를 하면 학교 시험을 보는 3주와 이 1주 해가지고 이게 4주죠. 4주를 전 나머지는 전부 모의고사를 공부하는 기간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틀릴 건 없어요. 그런데 학교 시험에서요, 그런 내포자가 뭐냐면 내신 포기자가 있어요. 내신 포기는 뭐냐면 일단 학교 시험을 보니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중학교 때보다 너무 등급이 안 나온 거예요. 이러면은 대학 수시를 못 간다던데 해가지고 나는 내신을 버리고 모의고사를 볼 거야 라는 친구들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내신을 버리고 모의고사를 보겠대요. 그럼 이런 친구들은 어떻게 활용하면 좋냐면, 내신을 버렸다라고 한다면, 굳이 내신까지 버린 친구들이라면 학교 시험에서요, 자기는 내신 버리고 수능을 볼 거니까 수능 볼 과목이 있잖아요. 수능 볼 과목만큼은 100점을 받겠다, 다 맞겠다라는 목표로 내신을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이 기간은 내신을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럼 거꾸로 모의고사를 보는 친구들은 내신 기간 4주를 제외하고 모의고사를 공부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모의고사를 공부하는데 내신 기간에는 본인이 수능 볼 과목을 수능 본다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준비를 하는 거니까는 그 역시 모의고사 준비가 되겠죠. 자, 결론은 뭐냐면 모의고사를 공부한다라는 건 1년 다 공부하는 거예요. 수능을 준비하는 거죠. 내신과 모의고사를 분리하는 거는 굉장히 넌센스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따로 정말로 내신을 공부하겠다라고 하는 학생이 있다고 해봅시다. 방금 얘기했던 그 내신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현해놨어요. 요게 지금 시험을 보고 앞으로 3주, 시험 보고 앞에 3주, 시험 보고 앞에 3주거든요. 그럼 이 5대2 학습 전략은 뭐냐면 월, 화, 수, 목, 금 5일은 국어, 영어, 수학 위주로, 토요일, 일요일은 탐구와 한국사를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한다는 건 뭐냐면 요 3주 전 말고 그 외에 평상시요. 다시 평상시에 월, 화, 수, 목, 금 5일 동안은요. 그 주에 배웠던 국어, 영어, 수학을 정리하는 기간이에요. 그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은 그 주에 배웠던 탐구 과목과 한국사를 정리하는 기간이에요. 그러면은 그러다가 시험 기간 3주 전이 남으면 3주 전부터는 지금까지 정리했던 걸 토대로 공부를 쭉 하는 거죠. 여러분들 가운데 중학교 때도 이미 시험 기간 되면 공부할 과목을 미리 쭉 정리하고 요약하고 외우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고등학교 오면은요, 중학교 때처럼 시험 기간에 정리한다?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평상시에 해두는 거예요. 평상시에 월, 화, 수, 목, 금은 국어, 영어, 수학을, 토요일, 일요일은 탐구와 한국사를 평상시에 정리를 해두는 거예요. 중학교 때 시험 기간에 정리하듯이. 그 다음에 3주 전부터는 공부하는 거죠. 그 얘기는 결국 뭐냐면은 역시 1년 내내 내신 공부가 되는 거죠. 그죠? 그 얘기는 1년 내내 모의고사와 내신은 병행되는 거지 절대로 분리되는 공부가 아니에요. 고등학교 와서도요, 많은 학생들이 학교 시험 한번 보고 나면 망했다라고 하면서 자기는 수능을 보겠대요. 그러면 모의고사를 보고 나면 망했다라고 하면서 다시 내신을 공부하겠대요. 계속 반복하는 거죠. 서로서로 망하다가 정말 망하는 거거든요. 한 번 한 번 시험 때마다 기회로 삼아가지고 계속 꾸준히 공부해 나가는 거니까 구분하려고 하지 말고 꾸준히 한다라는 걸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은 방학이에요. 방학은 여름방학과 겨울방학 두 번이 있죠. 자, 한번 여기 한번 비율을 한번 보세요. 선생님이 재밌는 숫자를 3개를 쌓았거든요. 1대1은 뭘까요? 1대1은 12대 8은 1대 1대 2는 요거는 감이 오나요? 하나라도 감이 오나요? 자, 볼까요? 이거는 복습이고 예습이에요. 아까 얘기했었죠? 고등학교를 가기 전에도 물론 철저하게 복습이 먼저고요. 방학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방학 때도 철저하게 전 학기 내용의 복습, 그 다음에 예습.
여러분들이 학원을 등록하게 되면 일반적인 학원에서는요, 복습을 강의하는 것보다 예습 강의를 더 많이 하고 여러분들에게 모르는 걸 알려주면서 끌려고 하는 게 있어요. 너무 그런 거에 휩쓸려 가지 말고요. 철저하게 언제나 복습을 차근차근 다지면서 한다는 거. 그 다음에 12대 8은 평상시 공부하는 시간이에요. 학교 수업, 과외, 인강, 학원 다 포함해가지고 평일에 공부하는 시간이 12시간 정도는 돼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잠깐 화면을 멈추고 한번 계산해봐요. 내가 몇 시간이나 하루에 공부하고 있는지. 앉아서 공부하고 듣고 하여튼 공부에 투자하는 나의 시간 평상시는 12시간, 주말에는 8시간. 이건 고등학교입니다. 중학교가 아니고요. 고등학교예요. 그 다음에 방학 때. 방학 때는 1대1 때는 뭐냐면은 국어, 영어, 수학에 공부하는 비중이고요. 이건 물론 학생마다 잘한 장단점이 있으니까는 이게 개인 개인 차이는 있어요. 그러니까는 1대1 대 2에서 기본으로 해가지고 내가 국어를 더 해야겠다라고 하면 얘를 늘리는 거고요. 수학을 더 해야 되라고 하면 얘를 늘리는 거고요. 그때그때 달라질 수 있겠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혹시 이 영상을 정말 꼼꼼하게 듣는 친구들 가운데 고등학교에서 정말 상위권 대학교를 목표로 한다라는 친구가 있다면 정말 꿀팁 하나를 이게 알려줄게요. 한 100여 년 전, 100년 전쯤에 에빙하우스라고 하는 교육공학자가 있었어요. 많은 친구들 있죠? 본인 스스로 암기할 단어 카드를 만들어가지고 외우고서 1시간 지나고서 2시간 지나고서 하루 지나고서 이틀 지나고서 몇 개를 기억하고 있는지 스스로 체크를 해가지고 나온 이 결과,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이라고 있어요. 하루 지나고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는 한 20%만 남았다더라. 이게 지금 100년 전쯤의 통계고요. 이 두 가지는 제가 고등학교에 있으면서 한 10년 정도 담임을 하면서 계속 아이들과 이야기를 하고 같은 실험 아닌 실험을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과 통계를 내본 결과인데요. 주말에만 복습했을 때, 와, 이건 뭐냐면 수업 직후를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 수업 직후 10분의 그 쉬는 시간을 다른 거 공부하는 게 아니라요. 그 전에 배웠었던 바로 전 과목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하는 거예요. 역시 2교시가 끝나면 전 과목의 내용을 간략하게 3분에서 5분 간략하게, 아, 내가 뭐 배웠지? 탁 정리하고, 그 다음에 3교시가 끝나면 간략하게 싹 치우고 정리하고 요약하고, 그 다음 나머지 놀고, 감사하게도 공부한 내용이 없는 다른 기타 과목이라면은 10분 동안 놀면 되고, 이렇게 썼던 친구, 이렇게 이제 아이들에게 이게 지도를 해봤어요. 그랬을 때 실제로 이렇게 해서 하고, 주말에 아까 조금 전 영상에서 이야기했었던 월화수목금 5대2, 5 플러스 2 공부하는 거 있었죠. 5 플러스 2 전략으로 공부해서 하고 쉬는 시간에 공부를 했었을 때 50% 이상 기억이 유지되는 통계를 냈거든요.
여러분들 가운데 이건 사실 정말 어려워요. 그런데요, 의지를 갖고 제일 첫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공부하는 습관이거든요. 여러분들이 복습하는 습관, 그 복습은 다른 게 아니라요, 그 수업 끝나고 쉬는 시간 간략하게 그 내용을 정리하는 거예요. 이게 습관이 돼 있다면 정말 성적은 떨어질 수가 없고요. 오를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나름의 그런 그 성취도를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수업을 듣고 복습하는, 중학교 때까지는 힘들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고등학교 와가지고 혹시 공부하고자 마음먹었던 친구가 있다면 반드시 공부하고 그 즉시, 수업을 듣고 그 즉시 복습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한번 연습을 하고 노력해보기 바랍니다. 이상 두 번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